대한민국의 히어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전등화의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에 비교하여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우선 제가 저지른 잘못은 총각 사칭으로 무상연애를 한 것입니다. 음주운전도 했고 형님을 정신병원에 감금하려고도 했고 형수에게 쌍욕도 했습니다. 저는 검사 사칭도 했고 조폭들과도 친하게 형님 동생으로 지내고 또 살인자들을 변호하는 비인륜적 만행도 저질렀습니다. 저는 이에 그치지 않고 대장동 사건을 만들어서 이익을 취했고 단식도 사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기 커터칼에 찔렸을 때 찔린 자리도 바꾸고 헬기 타고 서울 병원까지 왔고 주변 인물들이 자살을 해도 모른 척 했습니다. 그리고 전과 사범과 거짓말을 가장 많이 한 것이 저희 잘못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죄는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리게 한 죄입니다. 그동안 윤석열 정부를 마비시키기 위해 스물아홉 번의 탄핵을 시도했고 국가 예산을 마음대로 조정하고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령을 내렸고 그 계엄령이 내란이라고 한 죄는 너무너무 큽니다. 대통령이 구치소에 있는 동안 탄핵을 인용하려고 했는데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나옴으로 저희 죄는 더 이상 보호받지 못하고 국민들의 응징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들이 탄핵을 원하는 것처럼 만들려고 언론을 압박하여 대통령 지지율을 조사할 수 없게 했고 민노총을 시켜서 국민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개딸들이 태극기를 든 자유민주주의 세력보다 적은 인원이 모임으로 저희 계획이 그냥 물거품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선관위를 장악해서 부정선거를 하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선관위 비리가 드러나고 또 공수처에서 대통령을 잡아들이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공수처의 불법이 드러나고 헌재를 압박하려 하는데 대통령이 나와서 인용보다는 각하의 힘이 더 들어가니 저희 이 잘못들은 계엄령이 아닌 계몽령을 통한 국민의식이 깨어있게 만들었습니다. 군인들을 매수해서 증언을 조작하려 했지만 곽종근 사령관이 요원이라는 진술과 홍장원의 지렁이 메모지가 박선원의 글체로 필적 감정이 확인되면서 저희 잘못은 더 큰 죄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과 그동안 지켜온 자유민주주의에 맞지 않은 아주 옳지 않은 잘못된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윤석열 대통령은 구치소에서 나왔지만 저는 구치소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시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깝죽거리지도 않고 영원히 감옥에 들어가서 죄를 반성하면서 푹 썩겠습니다. 아, 나 뗐나봐. 미치겠네. 이상 이재명의 생활총화, 즉 반성문이었습니다.